안녕하십니까. 참기름티비의 두베삼촌입니다. 자, 오늘은 도가니스지무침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잠깐 리뷰해 드릴까 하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자, 보시죠. 저희 제품입니다. 도가니스지무침 총 여덟 팩이 나가고요. 중량은 삼백오십 그램입니다. 수육 이백오십 그램에 소스 백 그램 합쳐서 삼백오십 그램이고요. 요거는 그냥 무쳐서 드셔도 됩니다. 하지만 미나리 양파가 있으면 썰어서 같이 무쳐서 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총 여덟 팩이 나가고요. 요거는 도가니탕 서비스로 다섯 개 드립니다. 이 안에도 도가니 수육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덟 개, 다섯 개 총 이렇게 나가게 돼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것을 주문을 했다. 어, 양이 너무 많다. 혹은, 어, 어느 정도 먹었는데 이제 좀 물린다 하셨을 때 응용 요리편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해드릴 응용 요리편은 바로 도가니 장조림 덮밥입니다. 도가니를 장조림처럼 하는데 저희만의 비법 소스를 이용을 해서 도가니 장조림을 만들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간단하게 여러분들 집에서 바로 해 드실 수 있을 정도의 레시피를 한번 만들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도가니 장조림 덮밥 들어갈 재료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제품 도가니 수육 두 개, 총 사 인분 정도 할 거고요. 두 팩 준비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파, 하얀 부분 밑둥만 어, 한 한 뿌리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송송썬 쪽파 조금 맨 마지막에 고명으로 얹을 거, 그리고 생강, 생강 요만한 거 하나 정도, 생강 하나 정도, 그리고 레몬, 레몬 슬라이스 된 거 세 개, 그리고 가스오부시, 그리고 집에 늘 흔히 있는 간장, 설탕, 물, 그리고 미림, 미림이 없으시면 소주 조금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혹은 청주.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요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을 일단 종이컵 하나 넣습니다. 종이컵 하나. 간장은 반컵 넣겠습니다. 간장은 반컵. 미림도 마찬가지로 반컵. 종이컵으로 반컵. 자, 설탕은 스푼으로, 집에 있는 밥 스푼으로 하나만 넣겠습니다. 자, 그리고 준비한 대파, 대파 다 넣어주시고요. 한 뿌리. 생강 넣어주세요. 자, 이제 끓이면 됩니다. 자, 간장이 끓고 있습니다. 끓으면 바로 불을 꺼주시면 되고요. 불과, 불을 꺼주심과 동시에 바로 가스오부시, 가스오부시 한 줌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슬라이스로 썰어 놓은 레몬을 세 개 넣겠습니다. 그리고 잠시만 두세요.
자, 이렇게 채를 받쳐 놓고 쭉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도가니를 다 넣었고요. 어, 지금 졸여지고 있습니다. 어, 이 상태에서 한 이 분, 삼 분 정도만 끓, 끓게, 어, 두시면 되는데, 어, 넓은 후라이팬을 이용하셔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조림을 하실 때. 왜냐하면 수분이 어느 정도 날아가야 되기 때문에 조림 요리하실 때는 넓은 후라이팬을 이용하시는 게 아주 꿀팁입니다. 그래서 한쪽으로, 한쪽으로 예쁘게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넉넉하게, 넉넉하게 담아 주시고요. 자, 버터가 있으시면 버터를 이렇게 하나 얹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더 고소하고 더 담백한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도가니 응용 요리, 어, 여러분들 도가니 무침, 도가니스지 무침을 시켜서 드시고요. 혹시라도 조금 물렸다 싶으실 때는 이렇게 도가니 장조림을 해서 덮밥으로 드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설명드렸다시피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가쓰오부시, 레몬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생강은 생강 가루 있으시면 좋, 좋고요. 생강, 생생강이 있으면 더 좋고요. 생강은 향이 꼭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자, 요 정도로 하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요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참기름티비 두배삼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